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란노 성경교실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저는 어, 서울 송파구의 어, 석촌호수 앞에 있는 강남중앙교회를 섬기는 장찬영 목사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부터 열두 번에 걸쳐서 우리 에베소서 말씀을 같이 나누고 함께 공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에베소서는 전체 여섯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여섯 장 말씀을 열두 번에 걸쳐서 함께 우리 두란노 성경교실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 함께 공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두 번의 여정 가운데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에베소서는 어, 지금 터키에 있는 남쪽에 있는 도시죠. 이 특별히 에베소는 어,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교회가 바로 이 에베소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의 뜻이 참 재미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뜻, 에베소의 뜻은 허영과 소망이라고 하는, 욕망과 소망이라고 하는 두 단어의 뜻이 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에베소는 그 당시 무역 도시였고 상당한 상업이 발전한 상당한 부자들이 많이 있는 도시였습니다. 그곳에 한번 올림픽 같은 경기가 있으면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에베소에 와서 경기에 참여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왔고요. 특별히 그 신전이 있었는데 그 디아나라고 하는 이 신전에는 수많은 여사제들이 많을 정도로 또 아주 음란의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에베소의 뜻이 욕망과 소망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뜻은 하나님께서 그런 욕망의 도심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의 교회를 세워서 에베소 교회를 새롭게 일으키고자 하는 주님의 뜻대로 소망이 넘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도시로서의 우리의 바램도 있는 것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에베소는 사도 바울이 로마의 연금 상태에 있을 때 보냈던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가리켜서 우리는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가지 서신서가 옥중서신입니다. 즉 로마의 연금 상태에서 썼던 사랑의 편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에베소 말씀을 그런 바울의 심정을 가지고 이제 하나하나 말씀을 묵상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에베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인데 삼 차 때는 그곳에서 이 년 동안이나 머무르면서 어, 목회를 했던, 그야말로 바울에게는 또 하나의 아주 귀한 교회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바울에 이어서 에베소 교회를 섬겼던 목회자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아볼로, 디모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리고 사도 요한에까지 이 에베소에는 좋은 목회자들이 많았던 하나님의 교회였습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보면은 에베소는 말씀드린 대로 욕망과 소망이라고 하는 두 가지 단어가 믹스된 교회인 것처럼, 도시인 것처럼 그곳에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으니 이 교회를 향한 주님의 뜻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래서 에베소에서 통해서 우리는 바로 기독론, 또 구원론, 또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볼 수 있는 교회론의 교과서가 바로 에베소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이 두란노 성경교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리고 이 에베소를 통해서 우리는 복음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본 서신 에베소서의 발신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 말씀 바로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자, 여기 먼저 사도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하는데 이 사도라는 말이 처음 등장한 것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자, 이 말씀은 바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시작된, 바로 그렇게 세워진 성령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의 처음 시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 당시에는 제자들이었는데 바로 마가의 성령의 다락방을 지나면서 그들이 사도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은 바울도 나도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는, 나도 마가의 다락방 같은 그 예수님을 경험하면서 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말씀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만난 나 바울은, 이러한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예수님을 만났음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이런 고백을 통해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이란 예수님과의 직접적인 만남이요, 예수님을 내 삶에서 경험하고 그분과의 교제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과학이란 설명할 수 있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고, 예술이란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고, 믿음이란 설명되어서는 안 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다. 그래서 믿음의 세계는 경험되어져야 하고 누군가의 얘기를 듣고 동감하는 차원이 아닌 바로 자신의 가슴으로 체험되어져야 하는 것이 바로 영성의 세계이다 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 에베소는 자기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바울은 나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나는 비록 예수님을 가까이서 제자로 살진 않았지만 나 역시도 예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여기서부터 바로 에베소서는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을 만나주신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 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로부터 시작돼요. 그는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서 정오의 빛 가운데 쓰러지게 되죠. 거기서 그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는 예수님과의 직접적인 만남을 통하여 자신의 인생이 달라졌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걸 가리켜서 뭐라고 하죠? 부르심이라고 합니다. 부르심, 콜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부르심입니다. 내가 예수님 믿겠다고 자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불렀고 나는 그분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시작이 부르심이다. 바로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부르심 받은 예수님을 만난 나 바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 부르심이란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소명입니다. 우리가 한자로 소명이 부를 소, 명령 영자 아닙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부르심을 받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어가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불렀다. 그리스도인의 죽음을 가리킬 때 소천이라고 합니다. 하늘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다. 그래서 오늘 믿음의 시작은 바로 소명입니다. 부르심, 콜링인 것입니다. 이 소명이 있은 후에 따라오는 것을 가리켜서 성경은 바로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미션이라고 하는 것이요. 부르심이 콜링이라면 사명은 미션입니다. 그러니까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 부른 사람이 어떻게 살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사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르심, 소명과 사명을 가지고 있는 자를 가리켜서 가장 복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 에베소는 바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나 바울은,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불렀는가?
그 부르심을 끊임없이 고백하고 체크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나의 뜻대로 내 자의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부르신 이의 마음이 무엇인지, 부르신 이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물어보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에베소서의 처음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발신자가 바울이란 말인데요. 두 번째로 이 수신자는 누굴까요? 일 절 후반절부터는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자, 두 가지의 수신자가 있습니다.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 먼저, 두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 안의 신실한 자들. 이 두 사람이 이 편지를 받는 자들입니다. 자, 이 두 부류의 수신자에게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수신자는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에베소 교회에 속한 성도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표현이 왜 필요했을까요? 바로 에베소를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 헬라어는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입니다. 에클레시아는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 이것이 바로 에클레시아입니다. 자원한 사람들의 모임, 이 세상에 많은 모임이 있지만 부르신 자를 위한 모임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에베소 교회라고 하는 첫 번째 단어인 교회론의 교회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바로 에베소의 소서의 수신자는 에베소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 에베소 교회를 향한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옥중서신에 가장 많이 나와 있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예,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당신이 어떻게 일하실 것인가를 계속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교회가 그렇게 부르심을 받은 교회라면은 그렇게 음란한 욕망의 도시지만 동시에 소망이라고 하는 단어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 땅 위에 소망을 주는, 이 땅의 마지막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라고 하는 전체적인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의 최대의 관심은 교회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십자가로 죽으신 다음에 나온 열매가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부활절 이후의 교회 절기로 가장 중요한 절기가 성령 강림 절기입니다. 바로 이 성령 강림 절기가 교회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가 바로 당신들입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이 에베소서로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 이 말씀이 바로 두 번째 수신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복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을 위한 것이 아닌가? 그러면 교회 바깥에 있는 자들을 위한 편지가 되어야 되지 않는가? 복음은 교회 바깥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지 않는가라고 하는데, 오늘 바울은 먼저 교회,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 교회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먼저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복음의 시작은 그 복음에 동의된 사람들에 의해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개에게 진주를 줄 수 없는 것입니다. 돼지에게 진주를 줄 수 있는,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복음에 동의된 자, 바로 믿는 자에게 복음이 바로 들어가고 그 다음 단계로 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누구에게 진정하게 복음이 될 수 있느냐? 그 복음을 믿고 고백하고 신뢰하는 자, 그때 비로소 복음의 진정 복음, 진정 하나님의 굿뉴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이 여러 복음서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에베소서에도 수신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이라는 표현처럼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을 보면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바울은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복음을 전하는데 먼저 누구에게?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말씀이 저희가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에베소에 있는 신실한 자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을 보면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러니까 복음은 어떤 자에게 능력이 되냐면 믿는 자에게. 내가 복음을 아는 자, 복음을 아는 것. 그 안다는 것은 히브리 말로 야다라는 말 아닙니까? 그 말은 부부 관계에서만 쓰일 수 있는 아주 친밀한 단어입니다. 내가 교회를 나왔다는 것, 이것이 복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분을 인격적으로 아는 것, 내가 복음의 능력을 믿는 사람, 그 사람에게 복음이 들어가고 그 복음이 바로 오늘 바울이 말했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 의해서, 바로 믿는 자들에 의해서 복음이 간다. 그래서 오늘 이 바울은 수신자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예요. 두 번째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자.
자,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라는 말이 영어 성경에 보면요, I'm not ashamed of gospel 이렇게 나와 있어요. I'm not ashamed of the gospel. Ashamed라는 말이 부끄러워하다. 이 shame에서 나온 말 아닙니까? 부끄럽다. 그런데 이 말의 희랍어인 스클레로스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단어를 가지고 있냐면 중간에 서 있다, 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게 바로 부끄러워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다른 말로 하면 복음이 왜 역사가 되지 않냐? 복음을 부끄러워하기 때문에. 아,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오랫동안 교회는 다녔지만 내가 복음의 능력이 되지 않는 이유는 복음을 부끄러워하기 때문에. 그래서 에베소에 있는 그 음란하고 물질이 판을 치는 세속적인 도시 속에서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이 자에게 복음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복음이 들려지고, 그때 비로소 에베소에 있는 교회를 통하여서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제 에베소서의 서막이 시작됩니다. 바로 삼 절입니다. 여러분, 삼 절을 한번 성경을 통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말씀이시죠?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여러분, 이런 자를 향해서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그래서 오늘 일 강의 주제가 뭐냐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하늘에 속한 영적인 복, 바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 땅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하늘에 속한 영적인 복을 우리는 사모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땅에 살지만 땅에 매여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땅에 있는 육신의 축복이 전부인 것으로 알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리켜서 기복주의라고 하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에 속한 영적인 복이 있음을 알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에베소서의 첫 번째 찬송하리로다. 바로 이 복음을 가진 자에게 오는 하나님의 은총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하늘에 속한 영적인 복이냐? 땅에 속한 육신의 복에 세 가지의 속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부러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갖고 싶어 하지만 그것에 대한 속성이 있어요. 그것이 제한되어 있는 것이 있어요. 그 바로 첫 번째가 뭐냐? 땅에 속한 육신의 복의 특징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불완전성이라는 것입니다. 불완전해요. 예, 이건 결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만족이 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먹어도 아무리 채워져도 또 배고픈, 끊임없는 우리 마음속에 욕망과 목마름이 생기는 것이 첫 번째 불완전이죠. 자, 두 번째 뭘까요? 상대적입니다. 이 상대적은 뭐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지금은 좋았는데 조금 있어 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께 더 좋아 보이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살면서 비교의식 속에 열등감 속에 살아가는 이유가 이 땅의 것을 붙잡고 하는 욕망이 바로 그렇게 limit돼 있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가 불완전하고 두 번째가 상대적이다. 늘 비교할 수밖에 없다. 그 세 번째 이 땅에 속한 육신의 복의 특징은 뭐냐면 바로 가변적입니다. 이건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게 중요한 것 같아서 달려갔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게 중요하질 않아요. 또 저게 중요한 거예요. 또 그걸 향해서 또 끊임없이 달려가는 바로 가변적, 변화무쌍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기준이란 것이 없는 거예요. 오늘과 내일이 다른 것이 바로 정치요, 경제요, 사회요, 이 땅의 모든 움직이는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면에서 보면은 하늘에 속한 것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우리가 이 에베소서와 더불어서 쌍둥이 복음서라고 하는 빌립보서에 나와 있는 그 삼 장 십이 절에 바울의 고백이 뭐냐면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하는 자족입니다. 이거는 완전히 만족한 상태를 의미하죠. 하늘에 속한 영적인 것을 받았을 때 우리 안에 오는 영적 상태가 뭐냐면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라고 하는 자족의 상태를 가져오게 됩니다. 근데 이 자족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 아주 재미있습니다. 바로 아우토 아르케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아우토라는 것은 오토, 자동적으로 이런 뜻이죠. 근데 그 말은 헬라어로는 그 자체, 그리고 바로 아르케라는 것은 in the beginning, 바로 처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아우토 아르케는 자족이라는 것은 바로 처음 그 자체인데, 바울은 바로 그 많은 헬라어 중에서 아우토 아르케를 썼던 이유는 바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아담의 관계, 아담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에게는 비교의식도 열등감도 쫓기고 무엇인가 붙들려서 끊임없이 목마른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한 분으로 감사했고 하나님 한 분으로 충만했고 하나님 한 분으로 모든 것이 충분했어요. 그래서 바로 그 처음 상태가 바로 아우토 아르케, 자족이란 단어를 썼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바로 신령한 복은 세상에 그 복과는 다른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충만함, 바로 자족이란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이 가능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는 이제 사도 바울은 로마에 연금된 상태에서 자기가 개척했던, 사랑했던 에베소 교회를 생각하며 편지를 씁니다. 그 어려운 시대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에베소 교회, 바울에게는 첫사랑 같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가 땅의 것에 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복을 가지고 살아가는 바로 그러한 성도들을 꿈꾸면서 욕망의 도시가 아닌 소망의 도시로 변화되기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편지는 첫 번째, 바로 신실한 교회 에베소 성도들에게, 교회에게, 그리고 교회 안에 복음의 능력을 고백하고 믿는 성도들에게, 충성된 자들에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중간에 낀 자가 아닌 분명하게 자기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자에게 이 서신서는 전달되고 있습니다. 에베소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에베소는 오늘 이천이십 년이라고 하는 이 시대와 별 다를 바 없는 것이 에베소의 시대입니다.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땅에 매이지 아니하고 땅에 살지만, 바벨론에 살지만 바벨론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애굽에 살지만 애굽에서 요셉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숙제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강의, 바로 하늘에 속한 영적인 축복, 신령한 복을 받는, 그리고 그 신령한 복을 따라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에베소 말씀을 같이 묵상하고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